반갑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임수일주와 계수일주에 대해서 준비했는데요. 먼저 이 수로 태어난 분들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로 태어난 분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분들은 생각주의자입니다. 생각이 아주 많고 또 창의적이고 수학적 개념, 이 수학적 개념에 있어서 엄청 뛰어나십니다. 오행 중에 아주 가장 예민합니다. 가장 엄청 예민합니다, 이분들은. 그리고 두려움이 많아서 확신을 주는 종교를 좋아할 수도 있으세요. 이 수분들은 이 열정이 엄청 대단하세요. 열정이 대단한데 문제는 머릿속의 열정입니다. 그 말은 머릿속에 열정이 있는 거예요. 생각만 엄청 많이 하지 겉으로는 표현을 하거나 실행하지를 못합니다. 머릿속에서 열정이 많다 보니까 아이디어도 엄청 많습니다. 또 아이디어가 많다 보니까 정보 수집적이세요. 정보 수집 능력이 뛰어나고 정보 수집에 대한 욕심이 엄청 많습니다. 이분들은 수리적, 수학적, 아주 방대한 상상을 많이 합니다. 이분들은 머리에 생각이 아주 많고 아이디어가 엄청 많다 보니까 머릿속으로 저장하는 저장 능력이 매우 뛰어나세요. 이분들은 이십 년 전 일도 다 기억을 하죠. 다만 이분들은 자기 이야기를 안 하는 게 단점인데요. 자기 속 이야기를 잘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가 감정을 이야기 안 하고 있는데 내가 이런 사람들에게 강압적으로 나간다면 이분들은 더 이야기를 안 합니다. 이분들은 사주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은 좀 성격이 이 결정장애가 있고 또 머리가 매우 좋습니다. 사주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분들이 만약에 여행이나 놀러를 가게 된다면 여행자 보험이라든지 뭐 뉴스 이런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고 제일 꼼꼼히 정보도 검색하고 정보도 수집을 합니다. 그러다가 여행 가게 되는 날 걱정이 안, 걱정이 돼서 안 가거나 여행 가기로 한 날 돌연 취소를 해버립니다. 이분들은 즉흥적인 게 좀 부족하세요. 그러다 보니 사주에 이 화, 사주에 화를 갖고 계신 분들의 표현적인 면과 즉흥적인 면을 좀 배우셨으면 합니다. 감정을 감추지 말고 이렇게 겉으로 표현하고 드러내야 되는 거죠. 감정을 감추고 있다가 나중에 크게 터지게 되는데 또 이 수의 특징이 참다 참다가 나중에 한 번에 크게 화를 내고 이러는 건데 좀 그러지 말고 평소에 답답하고 화가 나는 게 있으면 그때그때 참지 말고 자기 감정을 꼭 표현하셨으면 합니다. 또 이분들은 방치하는 거를 싫어하고 아주 정확하게 아주 정확하게 정리해주는 걸 좋아합니다. 자꾸 이분들에게 간섭을 해주고 끌고 다니는 걸 좋아하는 것이죠. 임수랑 계수 분들 중에 사주 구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편적으로 이 분리공포라는 것은 가까운 사람과 이별이나 생사가 반복되다 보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어렸을 때 부모님과 관계에서 오는 불안함, 그리고 또는 가정과의 불화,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겠고, 직접 몸으로 하는 폭행이 아니어도 분리된 경험이 많았을 때를 말하는데, 이렇게 이분들께서 이런 분리공포를 겪게 되면 이분들은 리플리 증후군이나 거짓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가 사주에 아주 많고 분리 공포를 자주 겪은 사람일수록 제일 처음 두려워서 거짓말부터 합니다. 왜냐면 다른 오행보다 분리공포를 더 무서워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두려운 게 많아서 자꾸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수를 가진 분들은 자기 감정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자기 감정을 감추고 이야기합니다. 이분들이 마음먹고 거짓말을 하면 절대 이분들의 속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에게 편하게 이야기를 하도록 해야지 강압적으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수를 가진 분들의 특징은 숨기는 게 끝까지 숨기는 게 있고 실천하지 못하는 꿈이 아주 큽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대충 해서 큰 돈 벌고 싶어 하는 거예요. 사주에 수가 많으신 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주식하셔서 손해 보신 분들도 꽤 되실 텐데요.
그리고 물론 사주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이분들이 분리공포를 많이 겪었을수록 거짓말을 한다고 했는데 그것은 바로 거짓말을 진짜처럼 행세하는 겁니다. 본인이, 본인이 감정을 감춰서 거짓말을 하고 또 그 거짓말을 통해서 상대방을 조정하려고 하는 심리를 갖고 있으세요. 자기애가 엄청 강하다 보니까 상대방을 이렇게 조정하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임수를 표현할 때는 큰 바닷물 또는 강물, 엄청 큰 호숫물이라고 표현하는데 대체적으로 이 임수를 표현할 때는 큰 바닷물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 임수를 사주에서 보면 이 임수를 막아서 쓸 물인지 아니면 흘러보내야 되는 물인지부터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 이 임수일간이 예를 들어 이렇게 임수일간에 음, 예를 들어서 뭐, 뭐 이런 식으로 토가 아주 많다고 하면은 임수일간에 무기토가 함께 있고 지지에도 뭐 미토, 술토 이렇게 중첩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건 일단 탁수사주예요. 이 탁수사주가 뭐냐면 물이 적고 이 물이 적고 주변에 아주 흙이 많죠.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밖에서도 보면 이렇게 물이 적은데 흙이 많으면은 그걸 흙, 흙탕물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물이 더럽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물은 탁수이자 더러운 물이 되는 거죠. 물이 이렇게 흘러가야지 생명력이 있는데 이렇게 사주가 구성이 돼버리면 이거는 좀 썩은 물이 됩니다. 이렇게 사주가 돼버리면 이 썩은 물은 생활에서도 뭐 생명이 나고 자랄 수가 없죠. 썩은 물은 사람이 먹으면 죽습니다. 즉 이 사주는 사람이 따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임수일간에 예를 들어서 뭐 나 뭐 아예 이렇게 지지가 화국으로 됐다고 보면요. 임수일간에 이렇게 병오월에 뭐 지지에 오화가 중첩돼 있고 뭐 인오술 화국까지 되어 있으면 이거는 완전 화탕입니다.
물은 적고 불은 강하니까 물이 끓게 되는 것이죠. 진짜 좋은 물은 증류돼서 하늘로 날아가 버리고 찌꺼기만 이렇게 남게 됩니다. 이 물도 좋지 않은 물입니다. 그 말은 좀 나쁘게 표현하면 안 좋은 팔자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증류수는 올라가서 구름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 맨날 뜬구름만 타는 팔자가 될 수 있다라는 말도 할 수 있겠죠. 그러니 임수일간에 수기가 적고 화기가 많다면 이렇게 아주 극단적으로 화기가 많을 경우에는 본인 고집만 부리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주변 사람들의 이제 얘기도 듣고 또 실행하셨으면 합니다. 그렇지 않다가 정말 좋은 물은 다 날아가 버리고 빚만 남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사주에 뭐 임수에서 뭐 화가 많다고 해서 이게 재라고 해서 재가 아닙니다. 이게 다 내 돈이 아닐 수가 있으세요. 이거는 이렇게 사주가 극단적으로 가버리면 일단 파산도 될 수도 있고 빚만 떠안을 수도 있으니 이런 경우에는 특별히 돈 관리도 조심하시고 사업도 엄청나게 조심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계수를 표현할 때 우리는 계곡물 또는 빗물 또는 옹달샘 이라고도 많이 표현하는데요. 계수는 활동적인 것보다 안정적으로 앉아서 이야기하거나 본인의 일을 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계수는 오행 중에서 가장 생각이 많고 걱정이 많은 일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대방한테 의존하려고 하는 성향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 계수일간이 이 중독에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불안해서 좀 회피적 기질이 있고 또 안전하고 싶은데 불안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이제 알코올이나 주식, 도박 이런 데 빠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런 걸 즐겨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좀 한탕을 꿈꾸니까요. 기토일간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또 수가 아주 많을 경우가 된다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기토일간 남자가 수가 아주 많게 됐어요. 사주 구성이. 이렇게 될 경우에 이분들은 아주 한탕사고주의가 엄청 클 수 있습니다. 이분들이 가장 그 돈 문제로 엄청 쉽게 휘말릴 수 있는 사주 구성인데요. 사주에 이렇게 기토일간의 수가 극단적으로 많게 된다면 사업 확장이나 또는 뭐 비트코인, 주식 이런 거 절대 조심하시고 남에게 돈, 빌-, 돈 빌려주는 것도 많이 조심하셨으면 합니다. 또 계수일간에 수가 아주 많을 경우에는 엄청 배려적이고 섬세하고 꼼꼼하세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한 남성분들이라면 내 아내 와이프가 밤늦게 들어오는 거 절대 용서 안 됩니다, 이분들. 그 이유는 따뜻하고 배려적인 것 같지만 좀 소심해서 내 여자가 너무 활동적인 걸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주 구성에 계수일간에 수가 많은 남성분이 내 신랑이다 할 경우 그 와이프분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아, 내 신랑은 이래서 이런 특성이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고 알콩달콩 잘 사셨으면 합니다. 또 계수일간에 이 계수일간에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귀문 관살들이 있는데 이런 여러 귀문 관살들이 계수일간에 함께 하게 된다면 거의 이분들은 백 퍼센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알러지랑 아토피 이런, 이런 알러지, 아토피, 과민성 스트레스, 소화불량, 불면증, 공황장애 이런 걸 겪으실 수가, 겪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사주에 또 이 계수가 이 갑목을 보게 되면 계수가 갑목을 키워주는 형국이니까 갑목 입장에서도 좋고 계수 입장에서도 할 일이 생긴 것, 생긴 것과 같아서 매우 좋습니다. 또 이 계수가 사주에서 이 을목을 보게 돼도 이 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니까 이 인물이 고울 수가 있으세요. 근데 또 반, 반대로 이 계수가 이 정화를 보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은 좀 음란하기 쉬운 게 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정화는 이제 겁재인 임수를 합해서 뭐 좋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돼버리면 좀 음란한 게 흠이 될 수가 있으니 조심하셨으면 하고요. 여름에 태어난 계수가 인기는 많지만 예를 들어 여름이면 사오미 신까지 보겠습니다. 이 사오미 신월에 태어난 여름철 계수는 인기가 많을 수 있지만 이렇게 정화가 투간이 돼버리면 몸이 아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이 끓어서 증발하거나 쫄아붙는 형상이 될 수도 있죠. 사주 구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주, 여자 사주에 예를 들어 이 정화일간에 계수가 이렇게 정화일간의 여자의 경우입니다. 여자 사주 정화일간의 계수가 이렇게 딱 붙어있게 되면은 신랑과 사이가 안 좋거나 따로 떨어져 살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남자의, 남자의 경우 반대로 이렇게 월에 바로 정화가 이렇게 나란히 놓여서 충을 하게 될 경우에는 부인과 사이가 안 좋거나 아니면 좀 이혼을 하거나 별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주 구성이 무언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말씀이시고요. 그렇게 참고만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직업적인 면에서 이 임수랑 계수에 대한 걸 살펴보면 일단 이분들은 수학적 기질과 문학적 기질이 동시에 존재하다 보니까 문예가나 문예창작 또는 소설, 시나리오 이런 쪽도 좋고 또 소리에 엄청 민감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음악적으로 가셔도 너무 좋은데 성악이나 작곡, 작사 이런 쪽도 매우 좋습니다. 이 수에 금, 이 금인 경신금 이게 함께 가미가 된다면 이 수에 금까지 이렇게 잘 갖춰져 있는 사주의 경우에는 금융, 경제, 회계, 수학, 화학 이쪽으로 이렇게 이과 문과를 넘나들고 정보통신에도 재능이 뛰어나서 또 공학 계열 이쪽으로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수리적이고 생각지향적이지만 관계성이 부족하고 조금은 회피적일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또 부정적일 수가 있다 보니 사람과의 관계를 좀 축소시키는 경향이 큽니다. 그러니 이분들은 이 토사주를 가진 분들의 장점인 여유와 끈기 이거를 배우고 보완하셨으면 합니다.